안녕하세요, 다이더코 여러분. 자, 드디어 이 디월트 배터리와 충전기, 순정 충전기로 이 순정 디월트 충전기가 셀 밸런싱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 전에 이 디월트 배터리 셀 밸런싱 가능하도록 외부 밸런싱 단자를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중간에 밸런싱이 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테스트는 먼저 이 셀 밸런싱 상태를 확인시켜 드리고, 지금 셀 밸런싱이 되어 있거든요. 셀 밸런싱 상태를 확인시켜 드리고, 주 가운데 셀을 30에서 50mV 정도 차이 나도록 방전을 시키겠습니다. 방전시킨 뒤에 그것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순정 충전기로 충전해서 또 밸런싱이 되는지 여부 확인하고, 또 방전을 좀 한 30-40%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또 다시 재충전해서 한 번 더 밸런싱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밸런싱 되어 있는 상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플러스 놓고 마이너스. 자, 보시면 다 밸런싱이 잘 되어 있죠. 3mV 차이가 나고요. 지금 78% 정도, 제가 일부 조금 충전을 해뒀습니다. 78% 정도의 잔량이 남아있고, 자, 이 상태로 제가 가운데 셀 방전을 시키겠습니다. 방전은 제가 요거 케이블 만든 걸로 이 방전기로, 자, 이렇게 하나의 셀만 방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3.9V. 자, 보시면 이제 3.9V, 하나의 셀 3.9V 나오고요. 전압이 컷오프 전압은 3V로 해놨는데, 제가 중간중간 보면서 이제 한 30에서 50mV 정도 차이 나도록 방전을 하겠습니다. 지금 다 됐고요. 네, 이렇게 하면 방전 1A로 방전이 되고요. 한 2A, 3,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30mV 였거든요. 지금까지 보쉬나 밀워키 테스트 할 때 한 그 정도 금방 30mV 또는 뭐 50mV 그 사이를 맞춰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방전이 끝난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방전이 다 완료됐습니다. 방전이 완료됐고, 이제 확인해 보시면, 자, 약 29mV 차이가 나죠. 가운데 셀이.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지금 순정 디월트 충전기로 충전을 해 보겠습니다. 밸런싱을 잡아주는지. 자, 모든 밸런스 케이블 다 빼고요. 자, 네, 지금 정상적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요. 충전이 되고 나서 밸런싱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완충이 됐습니다. 지금 제가 디월트는 처음 써보는데요. 지금 여기 보니까 깜빡깜빡 거릴 때가 지금 충전 중이고, 점등이 됐을 때는 완충이고, 여기 보니까요, 완충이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다 들어올 경우는 뭐 온도 문제가 있다는 뜻 같은데요. 지금 어쨌든 점등이 돼서 이제 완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밸런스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밸런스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자, 어떻게 될까요? 차이가 없는 것 같죠? 30mm나 25mm나 충전이 지금 완충이 되면서 그 갭이 좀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근데 26mmV면 30mm나 26이나 5mmV면 밸런싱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요. 일단은 그러면 이제 방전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밸런싱 상태 보고 그때 좀 가운데 셀 전압을 좀 더 다운시켜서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좀 더 다운시켜서 지금 어쨌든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면 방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메인 케이블 연결했고요. 지금 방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20.7V고 중간중간에 제가 확인할 거니까 컷오프 전압 그냥 상관없이 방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조금씩 올려가지고 한 10A, 지금 200W 정도 됐고요. 20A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20A, 27A까지도 이제 방전을 해봤었는데, 그때는 이제 이 14AWG의 그 발열이 심해가지고 중지를 했었고요. 한 20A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압을 좀 보면서 중간중간 껐다 껐다 하면서 방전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지금 19.97V거든요. 이게 끄면은 아마 전압 강하 때문에 이런 볼트가 나왔던 것 같고, 끄면은 다시 19.2, 19.3V로 회복이 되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밸런스를 보겠습니다. 얼마나 또 다운이 됐는지, 방전이 됐는지 확인해 보고요. 예, 지금 76%, 77% 됐고, 방전이 그대로 각 모든 셀별로 에너지가 동일하게 방전이 되다 보니까 그 셀 간 전압 차이도 똑같이 아까 완충됐을 때 값하고 같지요. 28, 27mm. 그럼 여기서 그냥 애매하게 그러지 말고 한 100mV 차이 나게 방전을 요 가운데 셀만 해서 충전을 다시 한번 하고 보겠습니다. 자, 하나의 셀 방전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98mV, 약 100mV 차이 나죠. 그리고 충분한 그 방전 후에 충분한 휴식 시간을 줬고요. 그래서 전압 강하나 또 전압 회복 이런 것들 충분한 시간을 줘서 지금 이렇게 안정된 상태로 98mV 전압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이제 밸런싱이 이제 거의 0.1mm, 1V, 100mV가 0.1V니까 0.1V 차이가 나죠. 지금 그래서 가운데 셀이 지금 다른 셀들에 비해서 전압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순정 충전기를 충전을 해가지고, 그리고 전압 강하나 전압 회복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완충 후에 충분한 한 10분에서 20분 시간을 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밸런싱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다시 충전을 하고요. 충전을 하고 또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네, 지금 충전이 다 완료됐습니다. 충전이 다 됐었고, 제가 배터리를 빼서 한 15분 정도 또 안정화를 취했습니다. 안정화를 취했고, 지금 제가 한번 그러면 밸런스 케이블 연결해서 밸런스 상태가 어떤지, 밸런스 충전을 했는지, 밸런스를 잡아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밸런스 케이블을 딸 필요 없이 여기서 밸런스 각 셀별 전압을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단자가 이 충전기에도 연결이 되고, 그대로 이 충전기에도 그 각 핀이 핀 수대로 그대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이거는 겉으로 보기에는 충분히 이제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 제가 이 충전 전에 약 한 90, 97, 98, 한 100 정도 됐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고 다 연결됐고, 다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계속 확인해 왔던 이 ISDT BG8S 배터리 checker로 확인합니다.
<laughs> 자, 밸런스를 못 잡아주네요. 밸런스 충전이 안 됩니다. 그대로지 않습니까? 충전을 하게 되면 각 셀에 똑같은 그 에너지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다들 이제 똑같이 에너지가 점점 증가할 겁니다. 그러면 가운데 셀도 똑같이 에너지를 받지만 이미 낮아진 상태였기 때문에 그만큼 똑같은 에너지를 받더라도 이 그 전압차만큼 이렇게 충전이 되는 거죠. 지금 보면 딱 그만큼만 충전되지 않습니까? 보시면은 100mV니까요. 이래서 이 결론을 봤을 때는 밸런스 디월트 배터리와 충전기도 밸런스 충전을 하지 않는다, 밸런스 충전 기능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자, 그러면 디월트도 기대를 했는데 지금 상태가, 지금 결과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는 밸런스 충전 어떤 외부 단자가 있어 가지고 기대를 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밸런스 충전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충전기 모델은 지금 DCB115입니다. 이 충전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충전기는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충전기인 것 같고, 디월트사에. 그래서 얘도 어쨌든 충전을 밸런스를 잡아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디월트도 아쉽게 기대를 했지만 결론이 이렇게 났고요. 이제 남아있는 게 이 마키다 거, 마키다 배터리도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지금 밸런스 케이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마키다 충전기 밸런스 잡는지 확인을 하려면, 근데 지금 마키다 제품 보면은 마키다 어느 제품이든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이 충전기에 대한 설명에 밸런싱 충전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분명하게. 그래서 얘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키다는 어떨지. 일단 그래서 똑같이 마키다 충전기 준비하고, 그 다음 마키다 배터리는 준비됐는데, 이 마키다 이제 충전기 충전하면서 밸런스 확인하려면 이런 작업을 또 해놔야 되거든요. 이 작업도 한번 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마키다 충전기도 밸런싱 잡는지, 밸런싱 충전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